진리의 대가와 하나님의 뜻. 열왕기상 22장 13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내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 날에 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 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용기 있게 진리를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미가야는 아합 왕의 신하로부터 회유를 받지만 여호와의 말씀만을 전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진리를 고수하는 용기와 확고한 신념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진리를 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짓과 진리의 충돌 속에서 진리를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미가야는 아합 왕의 신하로부터 회유를 받지만 여호와의 말씀만을 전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진리를 고수하는 용기와 확고한 신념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진리를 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리를 무시하는 대가에 대해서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미가야의 예언을 무시한 아합 왕은 그를 감옥에 가두고 자신의 계획을 강행하지만 이는 결국 재앙을 가져다줍니다. 이는 진리를 무시할 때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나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 성경과 기도로 깊이 교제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신의 고집을 부린 적이 있는지요? 그 결과는 어땠나요? 2024년 인생의 새 판을 짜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기도합니다. 목사 우동진입니다.